로보티즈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6월 23일 월요일인데, 자, 중동전쟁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로보티즈가 81,900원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무려 30%의 급등이 나왔죠. 주가 조정 없이 신고가 랠리로 폭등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미 시장에서는 외국계 투자자들이 로보티즈의 목표가를 30만원 이상 잡고 매집을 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, 이 소문의 진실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외국계 투자자들이요, 로보티즈의 시크릿 리포트, 비밀 리포트를 작성하고 목표가 무려 30만원을 잡고 매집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 로보티즈의 시크릿 리포트, 비밀 리포트에 어떤 내용이 있느냐, 앞으로 나올 로보티즈의 엄청난 호재 정보와 그리고 매집 일정, 목표 주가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 로보티즈의 시크릿 리포트, 비밀 리포트의 한글 번역본을 제가 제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상단의 전화번호 010-7294-7607로 간단하게 노을자 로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. 010-7294-7607 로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로보티즈의 시크릿 리포트의 한글 번역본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진짜 어렵게 입수한 정보니까 절대 유출하지 마시고 공유하지 마시라 부탁드리겠고요. 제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만 알고 계시다가 로보티즈로 큰 수익들 거두시라는 얘기입니다. 제 핸드폰을 당분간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. 밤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이 영상 보신 시점에 상단의 전화번호 010-7294-7607로 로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정말 중요하고 핵심적인 정보가 여기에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이 로보티즈의 시크릿 리포트에 한글 번역본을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읽고 정보를 취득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한 번도 빠지지 마시고요. 010-7294-7607로 로보라고 반드시 문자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제가 종목을 하나 드릴 건데, 여러분들의 계좌를 역전시켜줄 인생 역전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이 종목 지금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완벽하게 매집을 했다. 메이저 세력이 매집을 했고 이제 폭등 랠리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이 종목이 가진 재료가 엄청나게 어마어마한 큰 재료이기 때문에 이번 달에만 최소 200%에서 500%까지도 상승 가능한 종목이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이 종목 받으셔서 여러분 그동안 손실났던 계좌 역전, 인생 역전 반드시 이뤄내시라는 얘기입니다. 상단의 전화번호 010-7294-7607로 간단하게 네 글자 인생 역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.
010-7294-7607 인생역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말 중요하고 정말 핵심적인 정보를 가지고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종목이기 때문에 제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런 기회가요, 1년에 두세 번밖에 오지 않는데 그 기회를 꼭 잡으시란 얘기입니다. 010-7294-7607 인생역전이라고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고 이 종목 받아가셔서 큰 수익들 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선물을 드릴 건데요. 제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. 부자들의 매매기법이란 전자책을 제가 무료로 나눠드릴 건데, 여기에 엄청난 매매기법들이 지금 내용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가지시고 매매를 하신다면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 걸로 만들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이 부자들의 매매기법 전자책을 받는 방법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-7294-7607로 간단하게 두 글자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010-7294-7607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 부자들의 매매기법 이 전자책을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. 정말로 여러분들께 필요한 내용만 담았기 때문에 꼭 이 책 받으셔서 수익들 챙기시고 부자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